이번 주는 계속되는 폭염으로 참 힘들었던 한 주였죠. 그러나 거슬러 그 다음 주, 그 전주를 생각해 보면 폭염이 아닌 폭우로 굉장히 많은 어려움과 또 이 폭우로 인한 이 농부분들의 그런 피해가 참 심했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 폭우가 내림으로 인해 한 번도 그런 폭우를 맞이하지 않았던 그 지역에서는 200년 만에 내린 폭우라고까지 이야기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예산 지역도 비가 많이 내렸는데요. 그런데 어떤 한 농가가 이제 물에 완전히 침수됐습니다. 그런데 그 가정은 아버지가 평생 농부로 또 농사하면서 또 소를 이렇게 키웠는데 이제 서른이 이제 채 안 된 아들이 그 가업을 이어받아 이 소를 또 키우고 농사를 지었습니다. 근데 폭우가 내렸는데 올 초부터 자기에게 맡겨진 한 30여 마리의 소를 정성 들여 키우고 있었는데 폭우가 내린 그 다음날 아침에 가보니까 반 이상이 폐사된 거예요. 죽었어요. 물에 빠져서. 나머지 이 소들을 이제 찾으러 다니는 거예요. 이 젊은 농부가 말이죠. 근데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쫓아다니는 거예요. 이 소들을 찾아다니면서. 그런데 밤이 되었습니다. 근데 밤이 되었는데 이 우사 안에는 아직도 찾지 못한 소들이 있고 찾아온 소들도 몇몇 있었죠. 그런데 이 청년 농부가 집에 돌아가지 아니하고 트럭에서 잠을 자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을 지금 취재했던 그 기자가 찾아가 그 청년 농부에게 묻습니다. 집에 들어가서 편안히 쉬시지 왜 비좁고 힘든 이 트럭 안에서 잠을 청하십니까? 그런데 이 청년 농부가 글썽글썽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키우는 이 소들, 아직 집으로 찾아오지 못한 소들도 있는데 이 소는 나의 전부고 또 이 소는 나의 사랑하는 그런 내가 키우는 그런 양육하는 그런 동물인데 두고 집에서 편히 잘 수 없다는 거예요. 소들이 다 돌아올 때까지 여기서 지낼 겁니다. 눈물이 그렁그렁한 채로 얘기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여러분, 오늘은요, 우리가 이곳에 예배하는 것은 우리가 종교적인 의무를 다하기 위해 이곳에 온 게 아닙니다. 우리를 찾으시는 예수님, 날마다 우리가 주의 은혜 가운데 들어오시기를 원하시는 예수님, 그렁그렁한 눈으로 내 자녀들이 하나님의 뜻과 은혜 가운데 살기를 원한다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주님께서 여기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폭염 속에서 우리를 숨쉬게 하고 살아나게 하는 생명의 말씀, 은혜의 말씀, 청량감 있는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이제 돌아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주인공은 이 저자는 베드로 사도입니다. 그리고 오늘 베드로전서는 베드로 사도가 써내려갔던 그런 책이죠. 모든 책이 그러하듯이 이 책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 목적은 당시 주변 지역 여러 지역으로 흩어졌던 디아스포라 유대인, 즉 이 자기의 땅을 잃어버리고 세계 곳곳에 흩어졌던 유대 기독교인들을 대상으로 베드로 사도가 글을 써내려간 서신서입니다. 베드로는 이분들을 흩어진 나그네라고 표현했는데 그들은 당시 로마 제국의 핍박을 당하고 그리고 흩어졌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의 주된 초점, 이 사도 베드로가 이 책을 썼던 주된 초점은 당시 성도들이 맞닥뜨리고 있는 어려움, 특별히 박해와 고난을 믿음으로 극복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위로하는 것에 이 베드로전서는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믿음과 신앙에 대해 세상으로부터 오해받았고 또 불의한 대접을 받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들의 모든 삶의 자리가 위협받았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 베드로 사도가 성도들을 격려하고 위로하는 말로 가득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신앙의 위협을 받고 있는 당시 그들에게 새로운 소망을 제시합니다. 어찌 보면 눈에 보이는 핍박과 위협은 없지만 사실 오늘 우리에게도 신앙을 지키기 어려운 우리의 시간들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핍박과 어려움은 없지만 예수 믿기는 더 어려운 때라는 걸 여러분이 더 실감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당시의 그들뿐만 아니라 오늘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신앙을 격려하고 다시 일어설 것을 촉구하는 말씀이 바로, 소망을 제시하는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는 말씀을 통해 오늘날 흔들리는 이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삶을 걸어갈 수 있는 지혜를 제공합니다. 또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용기를 되찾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마음의 허리를 동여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마음의 허리를 동여맨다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의 권면과 주님의 교훈일까요? 또한 말씀일까요? 먼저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게 있어요. 그리스도인으로서 마음의 허리를 동여맨다는 것은 근신하여 깨어 신앙생활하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인 베드로전서 1장 13절 말씀의 상반절을 통해서 베드로 사도는 흔들리는 세상 앞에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야 할 첫 번째 덕목, 원칙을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어요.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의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아멘. 아마도 오늘 예배 오시면서 허리띠를 거의 다 매고 오셨을 겁니다. 그렇죠? 만약에 오늘 허리띠를 매지 않으셨으면 이따가 일어나세요 할 때 큰일 납니다. 바지가 내려갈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옷을 입을 때 허리띠를 매게 되는 이유가 뭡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옷을 입을 때 허리띠를 매어야 바지가 흘러내리지 않고 맵시 있게 바지를 입고 활동을 원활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허리띠를 착용합니다. 군대 가면요, 여러 가지 착용할 게 많은데요. 그 중에 여러분, 이 허리띠는 당연히 꽉 매야 되고요. 군화 위에 고무링이라는 것을 집어넣어가지고 바지가 흘러내리지 않도록 이렇게 축혀 올리는 게 있습니다. 좀 군대 가서 처음 이제 고무링이라는 걸 해봤어요. 여러분, 그걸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밑에 사이가요, 촥 쳐져가지고요, 지나가는 거 다 쓸고 다닙니다. 병사가, 군인이 전쟁해야 되는데 주변에 거친 것이 있어서 만약 하지 못하게 된다면 어떡하겠어요? 근데 우리 예비군 어른들, 예비군들 보면 때로 예비군 훈련장 가보면요, 밑에 고무링 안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것도 옷도 다 꺼내놓습니다. 보면요, 이게 군인인지 넝마주인지 모를 것 같을 때가 있어요. 그냥 왜 그러면 나 이제 군인 아니라는 거예요. 나 이제 현역 군인 아니라는 거죠. 편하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전투를 수행한다면 다 죽은 목숨입니다. 편하게, 간편하게 옷을 동여매고 그리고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 허리띠는 옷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지만 오늘 베드로 사도가 말하는 허리띠는 패션 아이템이 아닙니다. 영적 태도에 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 등장하는 소재인 거예요. 여러분, 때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는 정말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하루에도 몇 번씩 불안하기도 하고 낙심하기도 하고 주저앉아 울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뭡니까? 우리를 무너지게 하는 예기치 않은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갑자기 우리에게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폭우, 폭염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 인생 가운데 갑자기 찾아오는 질병이나 생각하지 못한 어려움들, 우리 아무 때나 시도 때도 없이 우리의 그 인생의 문을 두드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당하게 될 때 우리는 신앙생활을 위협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을 위협하는 이 불안의 때를 살고 있는 오늘 우리에게 베드로 사도는 허리를 동여매듯이 마음을 단단히 고쳐먹으십시오. 정신 차리고 마음을 굳게 잡수십시오 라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베드로 사도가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에서 동이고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런 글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헬라어 말을 보면 아나조사메노이라고 발음하는 헬라어 뜻인데 이 뜻이 뭐냐? 여행 등의 출발을 위해 의복을 허리띠로 조이고 단단한 태세를 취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여러분, 준비하는 거예요. 먼 길 가기 위해 준비하듯이 정신 바짝 차리고 걸어갈 준비를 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베드로 사도가 살았던 그 당시 고대 유대인들은 긴 겉옷을 입었습니다. 제가 입은 이 의복처럼 말이죠. 긴 겉옷을 입었습니다. 아마 여러분 드라마나 또 영화에서도 예전에 고대 근동의 사람들의 옷을 아마 기억해 보시면 딱 이해가 쉬울 거예요. 긴 옷을 입었습니다. 근데 원활하게 방해 없이 움직이려면 허리띠로 의복을 잘 묶어야 됐습니다. 왜냐하면 의복을 허리띠로 묶지 않는 사람은 치렁치렁한 긴 겉옷에 발이 걸려 넘어지기 십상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요즘 말로 하면 어떤 거냐? 운동화는 신었는데 신발끈을 묶지 않고 뛰는 거예요. 여러분, 운동화에 끈 묶지 않고 그냥 신발끈 묶지 않고 운동화 신고 뛰면 어떻게 될까요? 금방 신발이 벗겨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의복의 허리띠가 아닌, 그런데 마음의 허리띠를 동여매라고 말하면서 영적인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신앙의 자리에서 넘어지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살 것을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방심하여 주위의 핍박과 혼란한 상황으로 인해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을 팔아먹지 말라는 겁니다. 신앙이 흔들리거나 혹은 사단이 흔들 만한 여지를 제공하면 절대 안 된다는 말이죠. 사람들의 마음이 점점 더 차가워지고 신앙을 거추장스럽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은 때 언제입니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대입니다. 우리의 이 시대에 그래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일이 점점 더 힘들어지는 세상 가운데에, 그래서 우리는 마음의 허리띠를 탁 묶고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산다는 것은 여러분, 물 흐르듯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세상과도 부딪히고 거슬러 올라갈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기독교는 배타적이어야 됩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 여러분, 우리가 믿는 바에 확실한 바가 없으면 싸울 필요, 확실한 바가 있으면 싸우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반대되고 부딪히는 게 있으면 여러분 우리가 거친 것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배타적이지 않으면 모든 것에 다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열고 다 긍정하게 된다면 우리가 믿는 이유가 뭡니까? 예수도 알라도 다른 어떤 신도 다 똑같다면 그것이 어떻게 우리가 믿는 신앙이 될 수 있겠어요? 물론 배타주의가 되면 안 됩니다. 모든 것들을 싸잡아 색안경을 쓰고 다 안 된다고 하는 건 배타주의죠. 그러나 우리 안에는 배타적인 신앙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맞다. 우리가 맞는 이 신앙이 분명하다. 마음의 은혜를 가지고 믿음을 견지하는 신앙생활, 배타적이어야 되죠. 여러분, 그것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소파에 앉아서 리모컨 틀고 이 TV 보다가 안락하게 지내다가 어느 날 느닷없이 갑자기 만나게 되는 곳이 아니에요. 마음의 허리띠를 졸라매고 나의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 긴장하고 균형감을 가지고 나의 믿음을 지킬 때 비로소 우리는 예수님께서 예비하신 천국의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 구원은 공짜, 그러나 천국의 문 앞까지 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고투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베드로 사도는 우리의 마음의 허리띠를 졸라맬 것을 당부하면서 동시에 근신하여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여기 쓰인 근신이라는 헬라어는 네폰테스라는 단어, 이 발음을 합니다. 이 뜻이 뭐냐? 술 취하지 않고 정신을 차리다라는 뜻이 있어요. 근신하다. 술 취하지 않고 정신을 바짝 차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늘 마음을 문을 열고 늘 귀를 기울이고 세속적 욕구로부터 자기를 지키며 세상에 취해 영적으로 나태하지 않도록 깨어있는 신앙을 유지할 것, 거슬러 올라가는 신앙을 할 것을 베드로 사도는 당부하고 있는 거예요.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신앙의 중심도 없고 신앙의 초점도 없이 흔들린다면 나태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혹시 그냥 되는 대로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 신앙생활 하는 것에 대해 거부감이 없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경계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을 그대로 그렇게 방치하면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세상의 시류와 함께 흘러가게 되면 어느 날 믿음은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 없을 겁니다. 믿음은 세상의 급류에 저만치 떠내려가고 찾을 수 없게 됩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여유를 갖고 릴렉스하고 하고 싶으십니까? 조금 쉬고, 내가 신앙을 좀 쉬고 말씀 듣는 것도 좀 쉬고 릴렉스 해야겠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랬는데 그것은 영적인 릴렉스가 아니라 굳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마음의 허리띠를 동이고 긴장감 있는 신앙생활을 하며 마치 술 취한 듯 휘청휘청하는 세상에 취해 살지 말고 정신을 차리고 영적 나태에 빠지지 말라고 간곡히 당부하는 오늘 베드로 사도의 당부 앞에 여러분의, 우리의 신앙은 어떤 신앙입니까? 바람이 불으면 바람이 부르는 대로, 물이 흐르면 물이 흐르는 대로 이리저리 부평초로처럼 여러분 흔들리고 떠내려가는 신앙은 아닌지요. 오늘 베드로 사도는 오늘 우리에게 당부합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마음의 허리띠를 꽉 묶고 흔들릴 수 있으나 넘어지지 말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 길을 걸어가십시오. 오늘 베드로 사도의 이 당부가 오늘 이 말씀을 들어 찔림이 되어야 하는 분들에게 찔림이 되기를 바랍니다. 깨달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에 영적 긴장이 회복되고 균형감 있는 신앙생활을 위한 변화의 모습이 우리 삶에 나타나 하나님이 그토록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건강하고 생동감 있는 신앙인으로 서게 되는 축복이 오늘 이 말씀 듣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마음의 허리를 동여맨다는 것은 소망과 인내를 갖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나라 가기까지 신앙으로 전진한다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인 베드로전서 1장 13절 말씀의 하반절을 보면 베드로 사도는 흔들리는 세상 앞에서 그리스도인이 살아갈 두 번째 원칙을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아멘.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은혜를 바라고 앞을 바라보며 걸어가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마음의 허리띠를 동여맨다는 것은 그저 일회적인 감정적 결심으로 아, 내가 예수 잘 믿어야지 라고 결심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은 은혜 받고 감격하다가 내일은 아, 근데 왜 내 삶은 그대로지? 내가 쓸데없는 짓 하고 있지 않나? 라고 반복되는 삶의 자리가 아니란 말입니다. 믿음의 길은 마라톤이고요, 소망은 그 마라톤에서 지치지 않게 해주는 물의 보급소와 똑같습니다. 누군가 물 안 마시고 42.195km가 넘는 마라톤을 계속한다면 여러분 말려야 됩니다. 그 사람 죽어요. 큰일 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은혜의 물을 마셔야 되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실 그때까지 하나님 나라 소망을 품고 인내하면서 계속 목적을 향해 전진하셔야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보면 믿음의 사람들의 명예의 전당이라고 할 만큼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빼곡하게 적어놨어요. 수많은 신앙의 선배들의 그런 놀라운 이야기들, 신앙의 승리들을 다 적어놨어요. 그 중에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면서 아브라함이 많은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도 소망을 품고 인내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히브리서 11장 16절 상반절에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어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아멘. 아브라함이 믿음의 길을 선택하며 나갈 때 많은 어려움과 고난이 그를 괴롭히고 외롭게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더 나은 본향, 더 나은 본향, 더 나은 고향, 하나님 나라가 그의 눈앞에 늘 있었기 때문에 인내함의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거예요. 눈을 감으면 하나님 나라가 보이는 거예요. 눈을 감으면 예수님이 보이는 겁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떤 누가 고난을 즐기며 행복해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그 길의 끝에 내가 하나님의 놀라운 나라의 자녀로서 천국의 시민이 될 수 있다면 여러분, 세상의 그 무엇도 나를 막아설 수가 없는 겁니다. 더 좋은, 더 좋은 본향을 소망하며 인내할 수 있는 것이겠죠. 여러분, 오늘 오후에 우리 기독교 동영상을 볼 건데 제주도 기독교 선교 역사를 우리가 한 45분 정도 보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번에 이 동영상을 준비해서 저도 이제 시청을 하고 봤는데 참 은혜가 되었어요.
여러분, 제주도는 우리가 관광도시고 이제 여름이니까 많은 분들이 가는 아주 귀하고 좋은 그런 휴양지고 또 관광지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복음의 입장에서 보면 지금도 불모지입니다. 왜냐하면 제주도는요, 민속신앙, 토테미즘, 이 민간신앙이 되게 유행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제주도에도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사실은 육지의 사람들이 그 교회를 다녀요. 그러니까 이 육지에서, 이제 제주도 사람들은 육지라고 합니다. 육지에서 온 사람들, 주재원들 또는 육지에서 이제 살려고 온 사람들이 예수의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이 와서 교회를 이렇게 형성하는 곳이 많아요. 그래서 큰 교회들은 거의 대부분 불신자보다는 그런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제주도 사람들은요, 바다를 무서워하고 자연을 무서워합니다. 옛적부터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주도에는 이제 초봄 정도 되면 신구간이라는 기간이 있습니다. 신구간. 여러분 들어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이 신구간이 어떤 기간이냐면 옥황상제가요, 제주도 땅에는 1만 8천 명의 귀신들을 다 소집합니다. 업무 보고를 받아요. 신년이 돼서 업무 보고를 받으라고 옥황상제가 다 하늘로 올라오게 합니다. 그러면 이 많은 18,000명의 귀신들이 옥황상제한테 쭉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각각 집마다 있었던 그 귀신들이 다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은 옥황상제한테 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주 사람들 어떻게 하는지 이사해요. 신구간 기간 동안 이사를 거의 제주 사람 다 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사해야 귀신들이 집을 못 찾고 못 따라오는 거예요. 근데 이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이사하냐면요, 이때 이사하는 사람들이 2배, 3배 이상 주지 않으면 이사하지 않습니다. 그냥 수천 명이, 그냥 수천 명, 수만 명이 동시에 이사를 하는 거예요. 기다렸다가 기다렸다 그때 이사하는 겁니다. 그 심지어 어떤 경우가 있냐면 사람들 인력이 너무 부족해가지고요, 서울에서 사람들이 비행기 타고 와서 이사해요. 그 비행비 싹까지 다 대주는 겁니다. 그 정도로 여러분 민간신앙이 팽배한 곳입니다. 과거는 어떻겠어요? 과거에는 지방을, 자신 가정을 지켜주는 신들을 다 그렇게 믿었어요. 그런데 제주도에 이덕년 장로님이란 분이 계셨대요. 근데 이 이덕년 장로님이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그 척박한 땅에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자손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손들에게, 야, 내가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고 그리고 우리 모든 가족의 구주이다. 근데 이제 앞으로 우리는 가문에 소속되어 있지 않다. 왜냐하면 가문에서는 제사 드리고 그리고 민간의 그 신에게 계속 절하는 것이 일반이기 때문에 가문에서부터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것은 뭡니까? 사회적으로 스스로 격리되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선포를 해버렸어요. 근데 이 소식이 가문의 높은 분들이 귀에 들리게 된 거예요. 가문의 어르신들이 청년들을 데리고 그 집을 갑니다. 이덕년 나와!
그러면서 어떡하냐? 멍석마리를 해가지고요, 죽기 직전까지, 초죽음이 될 때까지 두드려 패는 거예요. 숨이 꼴딱꼴딱 넘어갈 그때 그 문중의 어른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래도 예수 믿겠냐? 이래도 예수 믿겠냐? 그런데 오늘 그 제주도 기독 역사의 제목이기도 한데 이 장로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제주도 사투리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경해도 예수 믿구다. 경해도 예수 믿구다. 여러분, 폭삭 상하수다 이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경해도 예수 믿구다, 이게 뭔지 아세요? 그래도 예수님 믿을랍니다. 경해도 예수 믿구다. 여러분, 이분이 고집입니까? 오만입니까? 왜 경해도 예수 믿구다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는 겁니까? 눈을 감으면 그의 나라가 보이는 거예요. 눈을 감으면 예수가 보이는 거예요. 경해도 예수 믿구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저런 생각 들 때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막 신앙생활을 잘해보려는 성도님들에게 특히 더 많이 드는 생각들이 있죠. 내가 뭐 때문에 이렇게까지 신앙생활을 하고 주일에 예배 자리에 있나? 정말 하나님이 계신다는데 진짜 있는 게 맞나? 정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천국이 있기는 한 건가? 이런 질문이 때로는 괴롭힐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질문에 성경은 히브리서 10장 36절부터 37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이 질문에 명확하게 대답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그리스도인에게 곧 우리에게 오게 될 하나님 나라 소망이 충만할 때 그것은 신앙생활 가운데 모든 것을 이기며 이기는 인내의 분명한 이유가 되고 우리의 삶을 지탱해주는 가장 강한 버팀목이 되는 겁니다. 잠깐 후면 오세요. 지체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이제 잠깐 후에 오시게 될 하나님 나라의 약속과 소망을 붙잡으면 고난이 와도, 내가 아파도, 내가 잠잘 수 없는 고통이 나를 묶어놔도 나를 묶을 수 없는 거예요. 무너지지 않고 눈물이 나도 포기하지 않고 마음의 허리띠를 더 단단하게 조이고 한 걸음씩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걸어나가게 되는 겁니다. 이게 멋진 그리스도인이에요. 이것이 용감한 그리스도인이에요. 마음의 허리띠를 졸라맨다는 것은 믿음의 길에서 도망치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 목표를 또렷이 보면서 물러서지 않겠다는 각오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 이유 뭘까요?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마음을 단단히 하고 믿음으로 일어나 걸어가야 할 분명한 때이기 때문입니다. 먹고 사는 것, 목구멍이 포도청이니까 내가 하나님의 일보다는 나의 닥친 문제가 더 급합니다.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믿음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모든 것들을 다 초월할 수 있는 백약 모든 병의 완벽한 처방문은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 사도는 당시의 핍박 상황 가운데에 예수를 믿지 않겠다고 말하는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오늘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저는 베드로가 사도가 느꼈던 그 감정보다 더 어려운 감정으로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 예수 잘 믿기 쉽지 않아요. 주님 뜻대로 살기 쉽지 않아요. 하나님 나라 바라보면서 그 길 걷기, 지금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귀로 들리고 있지만 어디 쉬운 일입니까? 그런데 그 삶을 사셔야 돼요. 그 길이 진리의 길이기 때문에, 그 길이 우리가 영원히 살 소망의 길이기 때문인 거예요. 이 목사가 여러분 여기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여러분의 귀를 뻥 뚫리고 잠도 오지 않게 할 말을 전한다면 돈 버는 법을 가르쳐 드려야 돼요. 그럼 여러분 적으면서 들을 겁니다. 왜 그러세요? 안 그럴 것처럼 적으면서 들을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 말씀은 때로 하나님의 나라는 멀다고 느껴지니까 이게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얘기하는 거예요. 지체하지 않는다. 금방이다. 하나님 나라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원한 것을 위해 나의 인생을 드릴 수 있는 지혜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는 것은 고난이고 옆에 들리는 것은 유혹이고 뒤에 쌓이는 것은 걱정이지만 우리는 고난의 뒤편에 계신 소망의 예수님을 바라볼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목적지를 향해 오늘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지는 그리 멀지 않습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가 마음의 허리띠를 단단히 졸라매고 인내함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소망이신 예수님 바라보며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그 은혜를 바라보며 걸어가는 그 걸음을 중단치 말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 보혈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눈물과 수고가 헛되지 않게 마음의 허리띠를 단단히 동여매고 나태하지 않고 깨어있는 단단한 신앙의 삶을 아름답게 살아감으로 인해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이제 곧 멀지 않아요. 금방 주님 앞에 서게 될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며 잘했다, 대견하다, 쉽지 않은 너의 삶 속에서 끝까지 신앙을 지키고 믿음의 길을 걸어온 내가 자랑스럽다. 우리 주님께서 등 두드려 주시면서 그 하늘나라의 놀라운 천국문을 활짝 열어 우리 손을 잡고 걸어 들어가는 황홀한 영광스러운 그 미래가 오늘 우리 모두가 만나게 되는 기쁨의 미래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 앞에 우리 머리 숙여 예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아무 어려움이 없는 삶을 살고 있다고 하지만 그렇지 않잖아요. 세상의 유혹들과 예수 믿지 못하게 하는 어려운 많은 상황들과 예수보다 더 뛰어나고 세련된 신들과 세상의 지혜들이 우리를 예수 믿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에 우리 집중하면서 마음의 허리띠를 단단히 동여매고 잠들지 않는 믿음 되고 깨어 소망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옛날 믿음의 장로님이 하나님 나라 바라보며 고백했던 말처럼 경애도 예수 믿구다. 경애도 예수 믿구다. 그래도 예수님 믿을 겁니다. 그 단단한 고백이 우리의 고백, 우리의 아름다운 신앙의 걸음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로 결단하며 믿음의 길 뚜벅뚜벅 걷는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와 친절로 손잡아 주시는 예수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